로봇이 놀이터에 음식을 배달한다. 이게 놀이터에 동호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확한 주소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떻게 갈 수 있을까 궁금하긴 했어요. 앨리웨이가 쇼핑몰도 크고 아파트 단지랑 연결이 돼서 구조가 진짜 복잡하거든요. 이런 곳에서 야외로 배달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딜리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진짜 걱정 안 하게 됐어요. 요즘같이 날씨가 좋을 때 매장에서 식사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이렇게 경치 좋은 야외에서 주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딜리 덕분에 야외 주문이 많이 늘어나서 진짜 고맙죠. 광장, 운동센터, 은근히 위치가 매번 헷갈리는 곳인데 딜리 진짜 정확해요. 이 주변에 야외 공간까지 전부 다 이렇게 우리 매장이 된 것 같아요. 저희야 좋죠.
집 앞 산책하다가 커피 한 잔만 시켜도 딜리가 다 가져다 주니까 단지가 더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이고요. 집에서도 현관 앞까지 바로 배달해 주니까 진짜 너무 편해요. 집 앞 나들이 갈 때도 배고프거나 목말라 하면은 자연스럽게 딜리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단지 안에서 어디서든지 음식을 편하게 주문할 수 있으니까 빈손으로 나가도 항상 소풍 가는 기분이에요.